집합 x가 있고 함수 fx는 x에서 x로의 함수, 그리고 f의 치역을 a, 합성함 치역을 b를 할 때 다음을 만족하는 함수의 개수를 한번 구해보래요. 그러면은 집합을 표시하면 여기에 원소 1, 2, 3, 4, 5가 있는 거고, 이렇게 fx 함수는 1, 2, 3, 4, 5에서 선택하는 거죠. 1, 2, 3, 4, 5. 여기 정의역, 공역이 이렇게 있는 거고, 합성함수도 있으니까 한 번 더 나타내는 거죠. 이렇게 f. 그럼 여기에 1, 2, 3, 4, 5 지금 이렇게 있네요. 그러면은 여기 요 함수에서 치역의 원소 개수가 3개 이하, 그럼 1, 2, 3 중에 하나일 거고, 그럼 NA랑 NB랑 같대요. 그럼 여기 치역의 원소의 개수랑 이렇게 합성함수 치역의 원소랑 같고, 그 다음에 모든 원소에 대해서 fx가 x가 되면 안 된대요. 즉 1은 1로 가면 안 되고 2는 2로 가면 안 되고, 지금 이렇게 된단 말이죠. 됐나요? 그러면은 이런 문제는 기준을 나누는 거잖아요. 얘로 처음에 기준 나눠볼까요? 그러면 첫 번째 NA가 1이라면 이라고 해보는 거예요. 그럼 이 말은 여기 중에서 치역의 원소 개수 한 개니까 전부 다 1로 가는 함수란 말이죠. 이렇게 됐단 말은. 근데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다 조건에 의해서 1은 1로 가면 안 되는 거죠. 근데 치역의 원소 개수가 1이면은 이렇게 된 원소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는 안 되더라 이 말이에요. 맞죠? 그러면 두 번째, NA가 2라면 이라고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경우는 요 조건을 만족시킬 수 있나 없나부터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여기서 두 개를 뽑으면은 일단 이거부터 처리하면 되겠죠. 2는 2로 갈 수 없으니까 반드시 1로 가야 되고, 1은 2로 가야 되고, 그리고 같은 f 함수잖아요. 그러면은 2가 1로 갔으니까 얘도 1로 가야 되고 1은 2로 가야 되고, 어? 이렇게 두 개 만들 수 있구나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얘는 경우의 수를 찾을 수가 있겠네요. 그럼 계산을 좀 해줘야겠죠. 그러면은 요거에서 뽑힐 두 가지를 고릅니다. 그럼 5개 중에서 두 개를 먼저 선택해요. 이렇게. 그러면 2는 1로 가고 얘는 1로 가 정해지는 거죠. 반드시 이렇게 가야 되는 거니까. 요거는 한 가지 경우에서 정해지는 거고, 그 다음에 똑같은 함수니까 이렇게 자동으로 정해지는 거고, 그러면 합성함수의 치역도 기본 1, 2로 세팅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요 3, 4, 5는 어디로 가도 상관없잖아요. 1, 2로만 가면 되는 거죠. 그럼 NA가 2, NB도 2가 되는 거죠. 합성함수 치역의 원소가 두 개가 되니까요. 그러면 3이 갈 수 있는 거 몇 개? 두 개, 얘도 두 개, 두 가지 경우의 수. 그래서 얘는 1, 2 중에서 세 번 뽑아서 얘네들을 배열해서 넣으면은 요 조건, 요 조건, 요 조건 다 만족하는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되는구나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 N, A가 3이라면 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럼 여기에서 일단 세 개를 뽑았다고 생각하면은 또 얘네들 먼저 처리해주면 되겠죠. 이 조건에 의해서. 그럼 3은 3으로 갈 수 없으니까 얘는 가면 안 되고, 그러면 3이 4로 갔다 해볼까요? 여기에서 이렇게 가면은 4는 3으로 갈 수 없죠. 이렇게 가면 이렇게 가야 되니까 안 되잖아요. 5는 5로 가면 안 되니까. 그럼 얘가 만약에 이렇게 간다면 4는 이렇게 가야 되고 5는 이렇게 가야 되는 거고, 그럼 같은 함수니까 4는 5로, 5는 3으로, 3은 4로, 5? 되죠. 요렇게 치역 3개, 요렇게 합성하면 치역도 3개, 요 조건, 요 조건, 요 조건 만족할 수 있잖아요. 아, 그래서 요것도 경우의 수 조사하면 요렇게 3개를 뽑았다 할게요. 그럼 그 경우의 수는 5개 중에서 3개죠. 함수 f의 치역이 될 원소 3개를 뽑는 경우의 수 5C3에다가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요렇게 가는 거는 됐었잖아요. 요렇게. 그럼 3이 5로 가는 것도 되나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 요렇게 가면은 어디? 그죠? 5는 어디로 가야 돼요? 그죠? 4로 가야 되죠. 4는 4로 갈 수 없으니까 요렇게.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가는 거 되네요. 그럼 3이 갈 수 있는 게 두 가지죠. 4로 가거나 5로 가거나. 그래서 그 경우의 수 두 가지, 그거에 따라서 모양이 결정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요렇게 배열됐다 할게요. 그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배열됐어요. 그 다음에 나머지 원소 1, 2는 요 중에서 아무데나 들어가면 되잖아요. 그러면 함수 한번 거치고 합성함수에 의해서 자동으로 이렇게 오게 되니까요. 맞죠? 3, 4, 5가 한 번씩 다 뽑혔으니까 얘도 뽑힐 수밖에 없는 개념이죠. 그러면은 1, 2는 3, 4, 5 중에서 선택하면 되니까 서로 다른 3개의 원소 3, 4, 5 중에서 중복 허락해서 두 번 뽑아서 1, 2 배열해주면 되는 거고, 만족하는 경우의 수는 얘네요. 이렇게. 그럼 나머지는 없죠. 그럼 이거 계산하면 정답이잖아요. 그러면 5C는 10이고 얘는 2의 세제곱 80, 5C3은 10 곱하기 2 곱하기 3의 제곱, 그럼 얘는 180, 80 더하기 180, 정답은 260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